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 시국 때문에 보통 향수 매장에서는 시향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마스크 위로 이렇게 맡으라고들 주시는데 제대로 시향이 안 돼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차라리 저는 이제 시향지에 향수를 뿌리고 이 시향지를 집까지 들고 와서 맡기 시작을 했는데 그건 또 너무 잔향만 남고, 그래서 클로버 여러분들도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저희 크루 멤버들이랑 회의를 하다가 크루 멤버 중에 한 명이 굉장히 좋은 사이트를 하나 찾았습니다. 사이트 이름은 노즈 파리스. 노즈 파리예요, 노즈 파리. 지난번에 제가 프레그렌티카라는 해외 사이트를 추천드린 적이 있죠. 여기처럼 해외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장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저희 후각 진단을 통해서 수많은 향수들 중에 본인에게 어울리는 향수를 찾아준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국내에서 구하기 힘든 브랜드의 향수들도 많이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향수들의 대부분을 1.5ml 샘플로 따로 소분해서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저는 좋더라고요. 근데 이 사이트에 장점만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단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외 배송이라는 겁니다. 당연한 거죠. 시간이나 비용 면에서 비효율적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다른 나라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포브스가 선정한 한국인이 가장 싫어하는 인터넷 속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도 이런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정말 이 향수의 향이 궁금한데 국내에서 판매가 안 된다든지, 혹은 국내에서 판매를 하지만 막상 생활권 주변에선 구하기 힘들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접속해 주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게 이제 메인 화면인데 여기 왼쪽 상단에 국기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보통 다른 나라 언어보다는 영어가 좀 편하니까 이 영국 국기를 눌러주시면 영어로 이제 변환이 되고요. 내려보면 신제품으로 보이는 향수들을 밑에서 보실 수가 있고, 향수뿐만 아니라 이 화장품, 홈 인테리어, 디퓨저 이런 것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섹션은 Olfactory Diagnostics예요. 후각을 진단을 해주는 코너죠. 5개를 추천을 해준다는 건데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Start the Diagnosis를 눌러보시면 최근에 뿌렸던 것부터 좀 이제 오랫동안 뿌렸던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골라보라고 하는데, 이 바이레도의 블랙 샤프란을 한 2년 정도 뿌렸고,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샤넬의 알리롬 스포츠 오 익스트림을 한 5년 정도 뿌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오래 뿌렸기 때문에 이제 넣었고, 그리고 작년 겨울에 제가 파코라반 원밀리언을 좀 많이 뿌렸어요. 갑자기 막 꽂힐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꽂혔어요. 그래서 겨울에 좀 뿌렸던 것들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저는 향수를 뿌려본 적이 없어요 라는 체크박스도 있어요. 근데 우리 클로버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걸 체크 안 하시겠죠. 본인이 최근까지 뿌렸던 향수들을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서 이 브랜드와 제품명과 그리고 사용기간 세 개를 넣어서 Discover Your Diagnosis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좋아하는 노트들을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리엔탈이랑 우디랑 푸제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네요. Head note, heart note, base note 이렇게 구분을 좀 해서 알려줘요. 그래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노트는,
Head에는 citrus orange, bloody orange, pepper, 그리고 heart에는 cinnamon spice, floral note, 그리고 rose, 그리고 base에는 patchouli, 바닐라, gourmand, woody note 이렇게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나는 대략적으로 이런 노트들을 좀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한 번 더 Discover Your Fragrances를 누르면 이런 애니메이션이 나와요.
5개를 <laughs> 소분해서 샘플과 함께 10유로, 마일리지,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서 보내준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향수가 이렇게 5개가 나옵니다. 킬리안의 골드나이트, 메종 프랜시스 커정의 오드, 아무튼 좀 생소한 향수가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메종 마르지엘라의 Whispers in the Library, 그리고 메모 파리스의 오리엔탈 레더. 일단 제가 아는 향들이 있는데 얼추 제가 좀 좋아하는 향수들과 좀 흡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Order Your Sample Kit라고 있어요. 5개의 추천 향수들을 샘플로 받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느립니다. 네, 인내심을 좀 가지셔야 돼요. 네, 지금 이제 쇼핑카트에 담겼다고 해요. 그래서 카트를 체크아웃 해보겠다. 클릭을 해보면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8유로입니다. 8.33유로. 하나당 한 2,000원 좀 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을 받을 수 있고, gift wrap도 가능해요. 5유로를 더 내시면. 근데 이제 이건 어차피 내가 주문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겠죠. 지금은 여기 노즈 파리스에서 추천해준 5개의 샘플만 제가 넣은 거잖아요. 근데 내가 정말 맡아보고 싶은 향수들이 있었다 싶으시면 이 브랜드를 보시면 돼요. 여기 이제 brands를 누르면 알파벳 순으로 이렇게 쭉 브랜드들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딥티크나 바이레도나 뭐 킬리안이나 프레데릭 말이나 이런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클릭을 하시면 이제 브랜드별로도 보실 수가 있죠. 프레데릭 말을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프레데릭 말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여기에 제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또 이제 필터링을 걸 수가 있어요.
카테고리랑 프라이스, 가격대, 그리고 이제 브랜드, 성별, 시즌, 그리고 이제 어떤 그 노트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카테고리.
취합을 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또 프레데릭 말에서 유명한 거 한번 볼까요? 우리 프레데릭 말에서 유명한 뮤스크 라바조에 한번 볼게요. 우리 GD님이 쓰셨던 걸로 유명한 향수죠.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보시면 이 Add to Cart 밑에 보면 Add Sample to Cart 1.5ml라고 나와 있어요. 2.5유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제품의 샘플도 카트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장바구니 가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근데 정말 자세히 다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든 제품이 샘플이 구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좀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체크아웃을 누르면 먼저 기프트인지 아닌지 고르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Order Options가 있죠. 그래서 어떤 주소를 넣을 건지, 저는 이제 billing address로 우리 사무실 주소를 넣었어요. 그래서 continue를 누르시면 픽업은 불가능하겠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이 shipping 옵션들이 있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가격이 높을수록 더 빨리 도착을 합니다. 저는 이제 priority letter를 보면 이제 15유로거든요. 그래서 등기죠.
네, 밑에 보시면 이제 23.48유로를 지불을 하시면 4일에서 6일 안에 받아보실 수 있는 옵션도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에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비행기로 오는 편도 있어요. 둘 다 가격이 아무래도 등기보다 높죠. 그래서 저는 뭐 급하지 않기 때문에 등기를.
지금 이제 배송비가 거의 15유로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큰 금액이 나왔는데, 카트에서 보시면 이 80유로가 되면 배송비가 무료고, 그리고 이제 3개의 샘플을 더 무료로 보내주거든요. 만약에 향수를 하나 여기서 또 구매를 하시면 이 배송비를 아끼실 수가 있겠죠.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한 2주 전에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해서 벌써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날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3월 25일에 주문을 했는데 거의 한 보름 정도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이 뒤에는 노즈라고 이제 쓰여 있죠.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왔을지. 10유로 크레딧이 왔어요. 바우처 넘버가 있네요. 그리고 시향지들을 엄청 많이 줬습니다.
시향지들에는 노즈 또는 노즈의 이제 주소와 연락처가 쓰여 있고요.
제가 고른 샘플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추천받은 샘플들 5개에 제가 프레데릭 말의 뮤스크 라바제랑 제라니움 뿌르무슈를 같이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7개가 왔습니다. 이 중에서 시향을 몇 개 해볼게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메종 마르지엘라 Whispers in the Library랑 메종 프랜시스 커정의 오드, 킬리안의 골드나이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만한 브랜드여서, 그리고 한국에도 유통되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3개를 한번 시향을 해보겠습니다. 되게 귀여워요 이게. 일단 골드나이트부터 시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좀 꽤 여러 번 뿌리겠는데? 굉장히 익숙한 향이다. 진짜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제가 적어서 제출했던 파코라반 원밀리언이랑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 좀 섞은 느낌? 그래서 진단을 좀 정확하게 내려준 것 같아요. 마르지엘라의 Whispers in the Library도 한번 뿌려볼게요. 근데 진짜 비슷한 향들을 보내줬네. 그리고 메종 프랜시스 커정의 오드. 이건 또 블랙 샤프란의 좀 비슷한 향이 난다. 이런 가죽 향이랑 되게 오리엔탈적인 그런 향이 나요. 진단이 어느 정도 정확한데 진짜? 그리고 제가 지금 2번 정도씩 뿌려봤는데 제가 봤을 때 그래도 한 이틀 정도는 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틀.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시향지에서 나는 향이랑 실제로 내 몸에 뿌렸을 때 내 온도와 체취에 섞여진 이 향이랑 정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향지에 뿌리시기보다는 샘플을 받으시면 오히려 몸에 뿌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7개 중에 하나를 뿌려서 또 한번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샘플만 주문을 했기 때문에 이 shipping비까지 포함이 돼서 하나당 한 7,000 얼마 정도 된 것 같아요. 꽤 비싸게 이제 했는데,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은 향수를 하나 구매를 하시고 샘플을 받으시게 되면 이제 배송비가 또 무료가 될 수 있고 샘플을 또 3개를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크루 같은 경우에는 저희 크루 멤버들이 또 이제 지방 출신들이 있어요. 서울에서는 사실 이런 niche 향수들을 시향할 곳이 굉장히 많지만 지방에는 이제 좀 그런 여건이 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많이 얘기를 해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활권에서 좀 시향을 하기 힘드신 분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양한 샘플 향수와 함께 자신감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
Paradise. Take me on a wild ride. Up and down your time zone.